메타인지, 자신이 아는 것과 모르는 것을 자각하는 능력. 쉽게 말해 너 자신을 알라. 분야를 막론하고 모든 것에 통용되는 용어입니다. 물론 패션에서도. 제 얘기를 하자면 113에 65로 작은 키와 체구지만 팔다리는 짧지 않은 편입니다. 실루엣이 슬림해질수록 왜소해 보이는 몸이라 하의는 레귤러 핏을 선호하고 신발이 고작 5mm만 커져도 커 보인다는 소리를 귀가 아플 정도로 듣습니다. 최대한 종아리가 길어 보이고 싶어 단화를 선호하고 볼륨감이 있는 유바를 신을 때 신발을 덮어 투박함을 지웁니다. 편견 없이 모든 스타일을 좋아하지만 모든 스타일을 소화할 수 있는 몸은 아니라 이런저런 시행착오를 거쳐 지금의 무난하면서 편안한 룩을 선호하게 되는데 그렇다고 마냥 노바디가 되고 싶진 않습니다. 그래서 제가 안경을 씁니다.
이제 끝난 건가? 라는 너무 힘들었어. 제가 뭐 헬스하는 거는
사실 안경은 제 욕망을 가득 담고 있습니다. 저도 남들처럼 화려하게 막 꾸미고 싶은데 그게 안 어울린다는 결론을 내렸거든요. 제 메타인지가 잘못된 것일 수도 있지만 어디에나 있을 것 같지만 막상 찾아보면 어디에나 없는 그런 편안한 스타일이 저한테 잘 어울리는 것 같아서 실루엣을 중점으로 머리도 자연스럽게 코디도 자연스럽게 이렇게 하고 있는데 그래도 좀 아쉽고 막 꾸미고 싶은 그런 욕구가 있습니다. 뭐 패션은 자기 만족이니까 너 하고 싶은 대로 해 라고 해도 아시잖아요. 타협점이 필요하다는 거. 그렇게 찾은 게 저에게는 안경입니다. 주변에서 사실 안경을 안 쓰는 게 더 낫다고 말하기도 합니다. 그런데도 제가 계속 안경을 쓰는 이유는 개성 때문이죠. 우린 다 개성이 있으니까 남들과 구분 지을 수 있는 다른 무언가가 제게는 안경인 거죠. 그래서 이번에 안경을 하나 드렸습니다. 바로 EFFECTOR와 LACITPO가 협업을 한 레가토라는 모델인데 사실 예전부터 EFFECTOR를 너무 갖고 싶었거든요. 근데 저랑 너무 안 어울리더라고요. 프레임이 볼드해서 그런 건지 아니면 뭐 어색해서 그런 건지 모르겠지만 이 레가토 모델은 다른 EFFECTOR 안경들과 다르게 비교적 슬림하게 나왔습니다. 게다가 제가 최근에 스퀘어 타입 안경을 사려고 알아보고 있었거든요. 근데 마침 딱 제 눈에 들어온 거죠.
안경이 평범한 것 같으면서도 유니크하죠. 실제로 착용했을 때 좀 스마트한 느낌이 나면서 좀 반항아적인 그런 불량스러운 무드도 공존하거든요. 그리고 이게 아무래도 락 베이스 브랜드다 보니까 한 8, 90년도에 밴드의 락커들이 쓸 법한 그런 느낌이 납니다. 그래서 굉장히 매력적이에요. 그리고 이번에는 제가 변색 렌즈를 한번 넣어봤습니다. 어떻게 변색 렌즈 넣은 거 좀 괜찮나요? 저는 처음이라 조금 어색하긴 한데 그래도 선글라스를 따로 들고 다닐 필요가 없는 것 같아서 일석이조여서 좋은 것 같습니다. 단점이 있다면 가격이 비싸다는 거랑 그 다음에 야외에 있다가 실내에 들어왔을 때 얘가 빠르게 변하지 않으면 의도치 않게 힙스터가 됩니다. 그 실내에서도 선글라스 쓰고 있는 느낌 있잖아요. <laughs> 근데 그거는 사람들의 의식 안 하면 되는 거니까 장점이 더 많은 것 같아서 저는 앞으로 안경을 사면 이제 변색 렌즈를 넣지 않을까 한번 고민해 볼 것 같고요. 그리고 제가 지금 이 안경을 코트에도 써보고 셋업 수트에도 써보고 다양하게 코디를 해봤거든요. 근데 지금처럼 좀 캐주얼하게 코디했을 때 이런 후드티나 round neck 그렇게 코디했을 때 조금 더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앞으로 그런 코디할 때는 이 안경을 쓰지 않을까 싶네요. 제가 예전부터 캐피탈을 너무 경험해보고 싶었는데 아시다시피 가격이 너무 비싸잖아요. 그래서 망설이다가 아 이러다가 절대 못 입겠다 해서 양말로 가볍게 한번 사봤는데 귀여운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제가 구입을 한 이유가 지금 신고 있는 버켄스탁 보스턴을 제가 최근에 자주 신고 있거든요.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 신발이 앞으로 봄, 여름, 가을에 스타일링하기 좋은 베스트 5 신발 중에 하나라고 생각하거든요. 가볍고 편하고 또 양말이랑 레이어드 했을 때 저는 이질감이 없다고 생각해요. 보통 슬리퍼에 양말 신으면 조금 좀 안 좋게 보일 때도 있잖아요. 그래서 저는 진짜 괜찮다고 생각하는데 아쉽게 저는 지금 블랙입니다. 근데 인기 컬러인 건 taupe인 거 아시죠? 저도 taupe 컬러가 너무 갖고 싶어서 여기저기 막 뒤져봤거든요. 근데 제 실력이 부족한 거일 수도 있지만 저는 겨우 한 곳 찾아냈습니다. 일본의 라쿠텐에 가서 버켄스탁 보스턴 taupe 치면 나오더라고요. 근데 크림이랑 가격 차이가 많이 안 나는 것 같긴 하지만 어쨌든 재고가 있어서 바로 구입을 해서 아마 이제 이번 주에 저한테 도착할 것 같거든요. 그래서 다음 영상에서 한번 이쁘게 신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관심 있으시면 한번 보세요. 이거 저는 지금 시기부터 너무 신기 좋은 신발이라고 생각을 해서 진짜 좀 추천드립니다. 오늘 영상은 이제 이걸로 마무리하고요. 저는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. 다들 좋은 밤 되세요.
어, 여보세요?
어,
오빠, 이따 몇 시에 출발할 거야?
나 한 지금 3시 50분이니까 한 4시 반?
아, 오늘 그 아이맥스 안경 쓰고 오지 마.
어, 어.